적용 범위를 두고 지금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노사가 5인 미만 사업장 적용 제외, 그리고 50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 3년 적용을 유예한다. 이게 핵심인 거잖아요, 지금.
네. 지금 2018년 사업체 조사 기준으로 보면 대구는 50인 미만 사업장이 98.98%, 99%입니다. 이 경북이 역시 98.97%, 0.01% 정도 차이가 나고요. 이 법이 통과되고 나서도 대구 경북 지역은 95% 이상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영세 사업장은 상당히 경영상으로 어려워질 테니까 그냥 노동자들은 죽도록 방치하자. 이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치를 마련해야 되긴 하는데 완전히 여기서 유예도 아니고 그냥 배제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법학자가 뭐라고 표현을 했냐 하면 정부가 가장 나쁜 형태의 차별을 했다. 즉 차별을 제도화한 거잖아요.
그렇죠.
영세사업장의 노동자는 그 죽음으로부터 완전히 방치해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나쁜 경우에 차별을 했다 이번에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거든요.
그 업장에서도 이런 안전보호 조치들을 충분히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법을 마련한 건데, 근데 이 안전보호 조치들은 원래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정상적으로는 지켜지는 게 원칙인 거고, 근데 5인 미만이니까 여기까지 부담을 주면 너무 어려우니까 빼자. 이거는 사실 저는 당초의 입법 취지랑은 다르지 않나, 이것은 많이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2020년 9월까지 대구 경북 지역에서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 수가 60명입니다. 이 가운데 5인 미만 사업장에서 사망한 노동자가 51명입니다. 그러니까 80%가 넘습니다.
아, 대부분.
그런데 이 부분들이 다 제외가 된다라고 하면 이 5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사업장들의 경각심도 높아지지 않을 뿐더러 행정기관에서도 적극적인 행정을 안 하는 거죠. 지원도.
그래서 지금까지는 계속 면제하는 방식으로 법을 도입해왔지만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러한 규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영세사업장을 지원하는 책을 마련해보자. 저는 그런 데 쓰라고 세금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업자 입장에서도 어려우니까 적게 주자. 어려우니까 보호하지 말자. 이게 아니라 어려우니까 지원을 더 받아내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